안녕하세요. 뉴스로 배우는 시간 열세 번째 시간, 금리 그리고 환율 그리고 주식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리, 환율, 주식 서로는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자, 금리, 환율, 이것은 곧 거시경제로도 불리죠. 거시경제. 이 거시경제는 다양한 경제 요소들이 서로 얽혀 작용하는 복잡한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이 시스템 속에서 금리, 환율, 주식은 서로가 밀접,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서로 삼각관계라고도 볼 수 있겠죠. 서로가 연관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각 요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그 상호작용이 경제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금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뉴스 한번 봐볼게요. 인베스코 연준 금리인하 내년 증시 호재. 지금 내년이라 하면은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자, 연준이, 미국의 연준이 금리 인하를 내년에도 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내년 증시에 호재가 될 것이다 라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현재 우리는 회복력이 강한 성장 환경에 있다. 자, 이것을 일단 미국 기준이에요. 미국 기준. 뭐 우리가 이제 금리 하나씩 이제 알아보겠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눈여겨봐야 할 국가의 금리는 바로 미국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금리도 중요하겠지만 경제 대국인 이 미국, 통화의 중심국 미국의 금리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 자, 미국이 현재 회복력이 강한 성장 환경에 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긍정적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만한 명분을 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경제가 성장하면서도 물가가 안정되는 골디락스 성격을 띠고 있고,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에 긍정적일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플레이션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골디락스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글을 보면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금리를 어떻게 할까요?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금리가 올라갈 것이고, 자, 인플레이션이 반대로 안정적이라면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인플레이션에 대한 뉴스예요. 미국 인플레이션 안도감에 증시가 강세다. 자, 아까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이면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이면 금리가 인하할 것이다 하고요. 그리고 이것이 곧 증시를 올리는 일이 있게 되네요. 반면에 국채와 달러는 하락을 하고요. 인플레이션이 비교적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잠재적으로 감소할 경우 내년 초까지 추가 금리 인하도 기대할 수 있다. 자, 이때가 십이월 육일이었어요. 금리 인하 발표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중하반기 때 금리 발표를 앞두고 있었고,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가, 금리에 대한 결정이 여러 번 있겠죠. 그런데 현재 지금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이고 또 잠재적으로 감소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년 초까지 금리 인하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인플레이션이 뭐라? 바로 물가의 전반적인 상승입니다. 상품과 서비스 가격이 전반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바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자, 만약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된다면 화폐의 구매력이 감소되고 일반 소비자와 기업의 비용이 증가합니다. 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왜? 인건비와 그리고 원자재 가격도 함께 올려, 올려버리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은 당연히 기업 비용이 증가하면 물가가 오를 것이고, 자, 그러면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비싸니까 안 사겠죠. 최대한 긴축을 할 거예요, 사람들이. 자, 인플레이션의 원인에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그리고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그리고 통화 공급 증가 인플레이션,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주식시장에 그리고 채권시장에 일반 소비자와 기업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 자, 주식시장에는 기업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있어요. 바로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원자재 인건비가 상승을 해서 기업의 이익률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비용이 올라가면 그만큼 마진율, 이익률이 감소를 하겠죠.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면 소비자 수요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되면 금리도 올라가게 됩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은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게 만든다. 금리가 오르면 기업의 차입 비용이 또 증가하고 주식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떨어져 주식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 주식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보여지죠. 자, 채권시장은 어떨까요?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채권 금리가 상승을 합니다. 이는 채권 가격 하락을 의미하는데 채권은 금리 상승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이죠. 자, 소비자와 기업은 어떨까요? 소비자는 물가 상승으로 생활비가 증가를 하게 되고요. 기업은 생산비용 상승으로 수익성에, 아까 이익률이 감소한다고 했죠. 수익성에 부담이 가게 됩니다.
자, 다음 골디락스도 한번 알아보죠. 자, 골디락스 같은 경우는 경기가 너무 과열되지도 또 너무 침체되지도 않은 딱 좋은 상태를 바로 골디락스라고 합니다. 원래 동화 골디락스와 곰 세 마리에서 나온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상태를 바로 골디락스라고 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것이 경제증시 적용해서 이 골디락스 경제라고 하는 것이죠. 자, 경제 성장률이 너무 빠르지도 않고 안정적인. 자, 물가 인플레이션은 높, 높지 않고 부담이 없는, 그리고 금리는 급격히 오르지 않거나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또 있는, 기업 실적 같은 경우는 완만하지만 꾸준하게 성장하는, 자, 이러한 상태가 골디락스라고 하네요. 근데 미국은 현재 지금 자기들의 미국 경제가 골디락스 상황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죠. 물론 이 골디락스 상황이 맞다면 당연히 주식에는 호재죠. 그리고 채권 환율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됩니다. 자, 물가가 안정이 되면 금리 인상 압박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금리가 안정이 되면 기업 이자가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경기는 성장하게 되고 기업 실적은 개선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골디락스 국면에는 주식의 지수가 완만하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골디락스가 깨지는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급등했다거나 경기 침체 우려가 확대된다거나 이러한 경우는 골디락스 경우가 깨지겠죠. 자, 금리 한번 본격적으로 다시 알아볼게요. 금리. 자, 요거는 이제 한국중앙은행 기준금리예요. 현재 지금 이 점 오 퍼센트고요. 미국 중앙은행 기준금리는 현재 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십이월에 이제 기준금리 발표했을 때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렸죠. 그래서 현재 삼 점 칠오 퍼센트예요. 좀 우리나라는 낮은 편이죠. 미국은 이제 계속 낮추려고 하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 금리는 곧 돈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리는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고요. 뭐 씨디금리, 콜금리, 알피금리 여러 가지 종류가 종류로 이제 존재를 하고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시장, 시장금리, 이 기준금리와 또 시중금리 이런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서 또 기준금리를 좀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가야 합니다. 자, 금리는 결국 적정 수준을 유지를 해야 돼요. 너무 낮거나 또 너무 높지 않은 적당한 수준으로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에프오엠씨, 미국의 에프오엠씨에서 계속 이 금리를 조정을 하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현재 경제 상황을 바탕으로 금리를 오를 것인가 내릴 것인가. 계속 내릴 수는 없습니다. 또 내렸다가는 다시 경제 상황에 따라 올라갈 수도 있고요. 또 계속 올릴 수는 없습니다. 경제 상황에 따라서 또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에프오엠씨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경제 상황에 따라서요. 자, 금리가 너무 낮게 되면 부채가 증가를 합니다.
이자가 싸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고 기업도 대출을 받고 일반 소비자 대출을 받아서 막 투자하고 막 이렇게 하겠죠. 부채가 증가를 해요. 자, 시중에 돈이 너무 많아져서 자산 가격에 버블이 형성될 수가 있어요. 많이 빌려가지고 막 여러 개 투자를 해요. 물론 주식시장은 그것이 호재가 돼서 가격이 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버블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정 가격을 찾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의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그게 버블이 형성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또는 국내외 투자자금 유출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경제가 불안해질 수도 있습니다. 반면 금리가 너무 높으면은 너무 높으면은 투자가 오히려 감소를 하게 되죠. 이자가 비싸니까 대출을 안 받으려 하겠죠. 투자가 감소를 하게 되고 그만큼 경제 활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자, 금리와 주식시장의 관계는 금리가 인하하면 유동성이 증가해서 투자가 활성화되고 주식시장에 유리한 호재가 됩니다. 반면에 금리가 인상이 되면 유동성은 감소하고 투자는 그만큼 둔화되고 이것은 주식시장에 불리한 악재가 되는 것이죠. 자, 금리 인상을 했을 때 수혜 업종, 바로 금융업이죠. 금리를 올리면 이자가 비싸지잖아요. 근데 보통 은행 보험에서 많이 빌려주잖아요. 그러면은 이자율이 높은 만큼 금융업 같은 경우는 수혜를 얻겠죠. 대신에 피해 업종, 금융업을 제외한 대부분의 업종이 금리가 올랐을 때 대부분 피해를 입습니다. 반면에 금리가 하락했을 때는 피해 입는 업종은 금융업이 되겠지만 수혜 업종은 금융업을 제외한 대부분의 업종이 금리가 하락했을 때 그것이 수혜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금리의 변화는 경제와 주식시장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금리가 호재인지 악재에 대한 혼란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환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뉴스 한번 봐보시죠. 코스피 연고점 향하는 환율에도 외인기관 덕에 상승을 했다. 환율의 연고점을 향하고 있는데 이것이 원래는 주식시장에 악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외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환율 누르자 연말 K증시 돌아온 외인, 서학개미도 관망. 자, 그렇게 올라가던 환율을 이제 정부가 좀 개입을 해서 환율을 누르니까 외인들이 돌아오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환율 미국 현재 일 달러로 기준으로 대한민국은 천사백사십 원. 물론 지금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율을 볼 수가 있죠.
자, 환율이 높을 때는 그만큼 우리나라의 돈의 가치는 낮아지게 되겠죠. 상대적인 겁니다. 미국의 가격이, 미국의 달러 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우리나라 가격은 더 낮아지겠죠. 옛날에 일 달러를 살려고 했을 때 천이백 원을 주고 우리가 살 수 있었다면 지금 살려고 하면 천사백 원을 줘야 돼요. 이백 원이나 더 줘야 된다는 거죠. 이백 원이나 더. 똑같은 일 달러 우리가 받는 건데 그만큼 우리나라의 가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겠죠. 자, 만약에 이렇게 원화 가치가 낮아지게 되면 수입 물가, 외국에서 우리나라 들어오는 수입 물가의 가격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국내 소비자가 피해를 입게 되겠죠. 특히 원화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수혜 입는 업종은 수출 기업이고요. 미국 달러가 상승하니까 미국에다가 팔면은 미국으로 달러로 돈을 벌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달러는 지금 우리나라 가격보다 더 비싸. 그러면 수출 기업들, 특히 반도체, 자동차 이런 기업들이 수혜를 입겠고요. 반면에 피해 업종, 수입에 의존하는 기업들, 정유, 뭐 유통 이런 회사들은 피해를 입게 될 것이고요. 자, 반면에 원화 가치가 너무 올라갔을 때 수출 제품이 해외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상실을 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장점도 있어요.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 대신에 외국인 투자자가 환차익에 대한 매력을 느껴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외국인들의 돈이, 외국인들의 자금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들어오게 됨으로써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올라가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원화 가치가 상승했을 때 수혜업종은 하락했을 때와 반대겠죠. 수혜는 바로 수입에 의존하는 정유 유통, 반면에 피해 업종은 수출, 반도체, 자동차 회사 이런 업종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리 인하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인하를 하는 시점의 경기 상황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고요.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은 적정한 금리가 좋습니다. 자, 환율 하락으로 원화 상승은 외국인들의 투자세가 유입이 되죠. 그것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또 상승하는 것은 국내의 수출 기업에 피해를 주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어찌됐건 간에 수출 국가예요. 자, 예를 들어서 환율이 내려간다고 했을 때 환율이 내려가면 어때요? 수출 기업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의 수출 기업들이 정말 많아요. 반도체부터 해서 뭐 자동차, 뭐 조선, 뭐 이런 쪽이 다 수출 기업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수출 기업들은 피해를 입어요. 그런데 어떤 장점도 있다 했죠? 외국인들의 투자세가, 자금이 우리나라에 또 유입이 돼요. 그러면은 이것은 또 주식시장에 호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수출 기업이 피해를 입으면은 우리나라의 주식에 조금 악재가 될 수 있겠지만 반면에 미국인들의 자본이 우리나라에 또 그만큼 들어오면은 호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율이 꼭 떨어진다고 해서 이것이 주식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냐 부정적인 영향을 주냐 이것을 단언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워렌 버핏 저번 시간에 말했죠. 무엇을 강조했죠? bottom-up 방식을 강조했어요. 물론 거시경제 분석도 좋아. 그 경제 속에 있는 산업군, 성장 가능성 있는 산업군 분석하는 것도 좋아. 하지만 먼저는 기업을 분석해서 투자를 해야 돼. 저평가된 주식들, 종목들을 찾아서 투자하는 것이 더 많은 상승 수익률을 얻을 수 있어. 왜냐? 전문가도 맞추기가 힘들고, 전문, 왜냐? 전문가들도 맞추기 힘든 거시경제, 그리고 그에 따른 주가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 가치에 먼저 집중해서 투자를 하자 이 말이에요. 거시경제보다 개별 기업 분석에 집중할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드러켄밀러는 반대로 거시경제의 흐름을 읽고 시장의 심리를 이해해서 트렌드에 올라 투자하자. 맞더라도 시장보다 먼저 움직이지 말자. 시장의 흐름을 보고 투자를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과는 좀 상반된 말이죠. 근데 누구의 맞다, 누구의 말이 맞다라고 할 수 없어요. 자, 결국에는 이 두 가지를 적용을 해야 합니다. 자, 우리는 개별 기업을 분석해서 현재 시장이 저평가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재무 상태, 앞으로의 뭐 성장성 이런 것들을 충분히 분석을 해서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매수를 해서 후에 많은 수익을 얻으면 좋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또 놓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이 거시경제 흐름이라는 거예요. 현재 금리가 어떤지, 또 환율은 어떤지, 현재 경제 상황이 어떤지, 뭐 지정학적 뭐 전쟁 같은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또 해 나가면서 투자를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개별 기업이 현재 지금 저평가됐다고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해서 아, 오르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경제 상황이 안 좋아. 이것이 또 이 년, 삼 년, 이것이 또 이 년, 삼 년 쭉 오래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투자만 해놓고 수익을 얻기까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시경제와 시장의 심리도 우리가 분석을 하면서 동시에 개별 기업도 우리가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은 금리와 그리고 환율 그리고 주식 서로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